긴장을.
이거 좀 마셔봐. 시원하네. 이거 좀 마셔봐. 단단하네.
약간 바이스 버스에서 ADHD 마셔.
다 버렸어.
약간 easy 느낌으로 벗어. Easy 느낌. 진짜 진짜 걸어.
이거 아니 진짜 그 배우들 대본 리딩하는 데 있잖아. 거기로 부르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 뭐 사람들이 되게 많은 오디션을 보나 봐. 그래서 막 노래처럼 혼자 다 보여주고 올라오는 말이야. 그래서 갑자기 난데없이 이번에 클로핑.
진짜 왜 가져왔지?
나랑 점프슈트라고 체인도 달고 왔어.
체인?
어, 체인. 그 팀버랜드. 이거 무조건 필수.
티모랜드 아니지? 씨발 티모랜드 아니라서 티모랜드.
너무 웃겨.
이런 거.
덥지?
어?
밖에 덥지?
아니, 이제 많이 좀 시원해졌던데.
아, 그래?
어.
오, thank you. 맛있겠다.
뭐지? 이게 인절미라고요?
네, 빵인데 떡이랑 빵이랑 그 거의 이거는 딸기.
떡인가? 찹쌀.
진짜 할머니 집이었어.
아, 벽 이런 거 오랜만에 보는데.
어. 와, 진짜 우리 할머니 집이다.
내 길에 막 감 떨어진 거 뭔지 알지?
아, 맞다. 감 떨어져 이거 막.
감나무에 감 다 떨어진 거 같은데.
벚꽃나무 하나씩 펴있으면 벚꽃 다 밟혀가지고 막. 여기서 지금 네잎클로버 찾으면 되고.
오, 여기 완전, 야, 이어 옐로우 스트릿. 이어 옐로우 스트릿이라고.
와, 이 개찐이다 진짜.
진짜 여기 옐로우 스트릿이다.
와.
개지리는데요? 여기 미쳤는데?
음.
야, 진짜 여기 해가지고 저기 끝에 노란 문 봐라.
어, 맞네. 진짜 옐로우
치유의 딱 그 공간으로 입장이다.
그럼 스타트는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은데?
개지리는데?
박은 다음에
없는데.
되겠다. 아, 그
아니, 이 새끼야. 내가 자세를 이렇게 코치할 거예요.
아, 오케이.
그때부터 오면 돼. 오케이?
녹화는 계속 하고 있어요.
응. 아.
안녕하세요.
Yes.
혹시 어떤 일로 오셨는지. 제가 어떻게 테이프 들고 붙일까요?
오.
이렇게.
오케이.
아, 빨리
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컷.
아, 앉으세요. 편하게.
오케이.
편하게 앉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한 3천, 3천만 원 할 수 있어.
아까 얼굴이 이제 드디어 밟아주고.
오케이. 시작. 오케이. 시작.
아, 이거 이게 안 된다, 한 번에.
다시 다시.
시작. 오케이.
아, 너무 오버스러웠다.
오케이. 시작. 시작.
렌즈 봐야 돼요?
상관없어요.
그냥 앞만 볼게요.
한번 보세요.
이미 이건 끝난 거의 얼굴인데.
집에 가는 모습. <laughs>
한국 힙합 전부 연극을 하는 거지.
오늘 희생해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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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 이거 하루에 하나 먹는 거야 돼?
이건 약간 달달하면서 시나몬 냄새.
나도 먹자.
어우. 오.
어이구 어이구. 형 드셨어요?
아니, 근데 나도 먹어야 돼.
네. 원래 안 먹던 부위인데 갑자기 제가
좋으셨어요?
네.
수주거리 공연.
네. 나저
바지 이렇게 앉았으니까 존나
그런 지독한 걸 계속 하고 있어.
너무 예쁘더라.
나랑
갑자기
지려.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난 전혀 이해가 안 돼. 난 정말 기타의 수준이
줄이 짧아지면은 파장이 높아지니까 봐봐요. 똑같은 힘을 여기 줘. 근데 얘
지금 방금 좀 현타 왔어. 어, 끝났네? 아, 이마 때리는 것도 찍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나 세게 때렸다. 올 거잖아 또.
난 두 배로의 덩치감, 난 부루마블처럼 싹, 난 부를 쌓을 준비를 죽을 용기로 덤벼 나와 붙고 싶다면. 난 두 배로의 덩치감, 난 부루마블처럼 싹.
준비할게요. 오빠가 딱 중간에서 엄청 신나게 해줘야 돼.
1, 2, 3, 4.
나이키 손 앞 길에서 Yellow Street.
오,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그럴까요?
근데 요새 그 에그 알죠?
에그? 잠깐 서봐봐.
시작이에요?
아니 아직.
아니지 아니지.
아,
이따가.
아, 오케이.
막 돈 있냐 얼마?
몇 살이야? 어이, 몇 살이야?
오케이.
몇 살이야?
한번 안아줘, 한번 안아줘. <laughs> 한번 안아줘. 아유.
아 아니야, 더 세게 더 세게.
갑니다. 시작. 전부 다 시선 여기로.
시선 여기.
액션. 잠깐만.
촬영 감독님이 쪼신 것 같은데.
액션.
에이씨. 뭐라?
오케이, 좋아 좋아.
뭐야, 계속 바로 그냥 거의 돈을 세는 걸로 넘어갈게요. 뒤지는 것만 찍을게요.
여기. 그 이어폰 원래 끼고 있었어요.
한쪽만.
아 맞다.
빼야 돼. 한쪽 빼야 돼.
아 맞다.
빼놔야 돼. 여기서 이제 뭐 안 빼 이 새끼야 했을 거 아니야.
아까
그냥 다 빼요.
응, 다 빼고 있어.
자, 갑니다. 시작.
뒤져 뒤져.
돈 따네. 돈 따네.
오케이. 컷. 액션.
게임하면서.
갈게요.
얘들아 움직이죠.
뭐야 이거?
하나, 둘, 저희, 너희.
게임하러 가자.
어.
감사해요, 진짜 오늘.
중간중간 내가 누워있겠지?
시작.
안녕하세요.
오케이.
또 돌아보는 걸로.
네.
어.
시작. 아니 아니 아니. 저길 봐야지.
아, 여기. 아, 오케이.
네. 다시 다시 다시. 그 모니터 보고 있다가.
아, 모니터 보고 있다.
시작.
안녕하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시작하고 제가 한 2초 정도 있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볼게요.
시작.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살짝 이런 식으로.
좋아 좋아.
뭐 하는 걸 보는 거지.
네, 틀어주세요.
랩 배우러 왔어?
네.
잘해?
그냥 뭘 해볼게요.
한번 해봐.
지금 그냥 하면 돼요?
컷 여기까지. 시작. 머리 껴요. 오케이.